이 두께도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요즘에 옷 입을 게 없다 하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 아니, 마음은 봄인데 날씨는 겨울이고 두꺼운 옷 입자니 너무 두껍고 봄옷은 너무 얇은 것 같고 두께가 딱 좋아요. 실제로 백화점에서 폴로라던가 빈폴 매장에 간절기 아이템으로 요즘에 키 아이템이 바로 이런 스타일 퀼팅 라인이 들어가게 되는데 소재에 따라도 이게 탁탁 털어주시면 되는 오염이 좀 덜 가는 소재라서 많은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요. 자, 입은 모습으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뻐요.
오늘 여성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컬러부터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laughs> 예, 예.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네이비 컬러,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아이보리 컬러, 이거 오늘 소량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걸려있는 블랙까지 해서 세 벌 중에서 고르시면 되겠고, 자, 입은 모습으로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일단은 어, 저는 참 이, 개인적으로는 저는 커플룩 이런 거 촌스러워서 안 입어 이런 스타일인데 저 혼자서 입고 나가면 결혼식에 왜 하객 패션으로 너무 괜찮아요.
예.
이게 어디 봐서 패밀리 룩인가 싶을 만큼 깨끗한 느낌이 너무 좋았고요. 이 느낌은 사실 이 겉쪽에 보이는 이런 퀼팅 라인이 안쪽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저는 이게 어디가 아니고 어디가 겉인지 모를 정도로 안쪽에 마감 처리 하나하나가 굉장히 정교합니다. 이게 지금 북유럽 전문 브랜드죠. 파울라 이 브랜드 자체가 왜 원래 유럽 사람들은 좀 여유가 있잖아요. 오후 내내 차 한 잔을 여유롭게 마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안쪽까지 양면으로 지금 샌드위치 기법으로 안쪽에도 볼록 바깥쪽에도 볼록하게, 이래서 굉장히 가볍게 볼 수 있는 장점이 몸에 들러붙지 않으면서 너무 좋은 거고요. 자, 하이넥부터 좀 보여드리면 목 라인이 사실 바람막이 점퍼로 되려면 목이 어느 정도 올라와 줘야 되는데 살짝 반 터틀넥 느낌으로 반 하이넥 느낌이라 너무 좋았고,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라인 좀 보여드려요. 깨끗합니다. 어떤 장식 하나 없어요. 군더더기 하나 없지만 포인트 장식은 이 아래쪽에 요런 거 있잖아요. 로고가 왜 등판 전체에 왜 배에다가 큼지막하게 들어간 게 아니라 심플하게 아이덴티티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하게 들어가줘서 너무 좋았고, 자, 보여드린 김에 뒷 라인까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엉덩이를 덮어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힙도요. 충분히 덮어낼 수 있는 길이감이 있다 보니까 우리 여성분들 약간 체형에 자신 없는 분들 그 체형 결정 커버도 할 수가 있고요.
그쵸? 음?
이 뒤쪽에 트임도요.
네.
스냅 버튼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이게 잘 만든 거예요.
그쵸?
북유럽 감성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살짝 A라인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뒤쪽에 스냅 버튼 말씀하셨는데 요거예요.
그렇죠. 어우.
요런 감성이 들어가면서 깨끗하죠.
예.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아이보리 컬러에는 다른 군더더기 장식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오로지 골드의 스냅 단추 포인트 하나, 퀼팅 라인으로 A라인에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 느낌을 오늘 요걸로 미니미 사이즈로 똑같이 제가 살짝 이동해 볼게요.
예.
요렇게 이동하면 <laughs> 저하고 만약 우리 딸내미야 요렇게 입고 나가시면 너무 돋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렇죠.
자, 남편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우, 정말 여러분 오늘은 패밀리 룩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시간으로 가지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소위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요.
강남 스타일입니다. 강남 스타일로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자, 기본적인 스타일이에요. 여기에 하이넥 컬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감성을 느낄 수가 있고요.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다이아몬드 퀼팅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이 트렌드에 좀 더 걸맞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특히나 우리 남성용은요, 좀 더 퀄리티가 높은 게 뭐냐면 이 목, 이 목 뒤쪽. 그리고요, 이 팔꿈치 뒤쪽을 보시게 되면 이게 리얼 양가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는 거예요.
어.
우리 남성분들 이러한 디테일이 살아있는 가장 기본적인 퀼팅 재킷을 원하셨을 거예요. 자, 지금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음.
일단 파울라 유럽 감성이 들어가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놓치시면 안 되고요.
네.
남성용 컬러가 두 가지예요.
음.
블랙과 네이비 색상. 자, 지금 제 옆쪽에 있는 게 블랙 색상이고요. 제가 입고 있는 색상이 네이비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우리 남자 아이들을 위한 구성도 준비가 되어진, 제가 옆쪽으로 가볼게요.
아니라
자, 디자인은 아빠나 아들이나 똑같아요.
네. 어, 같이 이동해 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면.
사이즈 차이, 그리고 컬러 차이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색상이 있고요.
네. 네.
여기에 네이비 색상도 있고요. 심지어 여러분 아이보리 색상까지. 자, 우리 아들용은 세 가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블랙, 네이비, 여기 아이보리까지 세 가지 컬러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정말 진정한 패밀리 룩, 그러니까 보통 커플룩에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이제는 진정한 패밀리 룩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 지금 초반부터요.
그렇죠.
주문 전화가 대단합니다, 진짜.
대단하죠. 저희 홈앤쇼핑에서 패밀리 룩을 진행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laughs> 없었어요. 예.
깨끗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제는 애들 새학기 맞이하잖아요.
네.
애들 옷 한 벌 준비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오늘 온 가족의 패밀리 룩 첫 번째로 장만하실 시간 드릴게요.